안녕하세요, 하늘보고입니다. 올해는 겨울이 확실히 따뜻했나 봅니다. 꼼꼼하게 계속 돌다 보니까 의외로 난이 좀 있네요. 그런데 잎도 다양하고요. 근데 이건 좀 제가 이게 손대기가 조금 섬찟할 정도로 뭔가 느낌이 이상해서 지금 이거 보고 있는데요. 잎이 굉장히 후육이네요. 옛날에 진짜 단엽했던 데가 여긴가? 단엽은 아닐 테고. 근데 잎이 야, 이거는 참, 이게 속에 벌브가 많겠죠. 벌브가. 그렇겠네요. 벌브가 많아서 그 벌브 힘을 이렇게 올라온 걸 거예요. 그렇겠네요. 이 난은 이 위에 거를 보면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완전 밀출이에요. 근데 헷갈리는 게 낙엽을 제껴봤더니 이게 묻혀서 그랬던 건지 산반이 소멸되는 종자인지 이것만 가지고는 잘 모르겠네요. 산반 맞네? 아닌가? 잎도 좋고. 야, 이거 진짜 헷갈리네. 묻혔던 거라고 보긴 봐야 되겠는데 그래도 이상하네요. 이 산지를 우습게 봤더니 아주 재밌는 곳이네요. 물론 옛날에 사람들이 이곳을 많이 다녔던 곳이에요. 난도 무지무지 많았고, 좋은 것도 많이 나왔고. 그런데 복륜을 만났으니까 더 이상 볼 필요 없잖아요. 근데 어차피 자생지 상태를 조사하러 왔던 거니까 시간도 있고 그래서 좀 더 돌아보고 있는데, 야, 많지는 않아요. 그래도 올 겨울 날씨 때 덕분에 안 죽고 살아있는 것 같은데, 서반이에요, 서반. 오다 보니 저 밑에서 이게 보였었거든요. 이거 묻혔던 거 아니죠? 한번 확대해 볼까요? 어떤가? 서반 맞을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잎도 굉장히 좋아요. 이것도 모셔가겠습니다. 산에 가서 이런 거 하나 만나기도 굉장히 어렵거든요. 오늘은 참 여러 가지로 아주 즐겁고 유익한, 그러면서도 소득도 괜찮았던 그런 하루였습니다. 모두 모두 질란하시고 올해는 더욱더 대박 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